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자리 호재가 청신호를 주는 사천의 호텔 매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판 나사라고 들어보셨나요? 정부는 항공 관련 산업을 사천시를 중심으로 발전시키고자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항공우주 관련해 우주제품 조림, 소재, 부품, 장비 등의 기업이 입주한 국가산단이 이슈입니다. 이어서 사천시의 숙박 상권 특징을 알아볼까요? 항공우주 관련해 연박 출장객이 많고 더욱 강점은 높은 광고를 지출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대단히 큰 장점입니다. 매매예정가 이십삼억 오천만 원의 객실은 스물세 개실입니다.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오 층까지 다양한 객실 타입을 가지고 있어요. 비즈니스 고객이 선호하는 최고급 스타일러와 대형 티비, 히노키탕 등 특색 있게 A급으로 올리모델링했습니다. 사천호텔에 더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호텔 전문 공인중개사 이실장에게 문자나 전화 주십시오. 과거에 많은 계약 사례가 검증하는 진솔한 호텔 전문 공인중개사 이실장입니다. 광고 이외에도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든 성실히 답변해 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감사합니다.